훈수 좀 해주세요. 저 혼자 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.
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계속 빡게만 거 아니야, 오빠? 해. 뭐 BG, BG. 올리고. 어? Overlord 왔다. 포지 올리고. 위에서부터 Overlord가 왔거든? 그러면 이제 1시에 있는 거야, 초록색이. B, A, B, 넥서스. 나 이번에 저그가 있으면 내가 뭘 당했을 때 아주 힘들었지? 나 질럿 러쉬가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. 질럿 러쉬를 한번 가봐야겠다. 1시에서 왔으니까 1시로 가. 얘도 같이 가. 그리고 돈 여기다가 다 이렇게 써놓고 가자. 이렇게. 오오오. 자, 가스 일단은 하나, 둘, 셋. 일꾼 다 뽑고 여기 캐논 짓고 얘네 go. Go. Cannon 짓고 우리 집 털러 올 수도 있으니까 내가 질럿 러쉬를 출발했다. 이렇게 아래로 살짝 이렇게 돌아가지고 갑자기 툭 튀어나온 거야. 이렇게 가는 거야. 이렇게. 틈을 파고들어. 틈을 파고들어. 공격해. 오케이. 방금 잘한 건가? 잘한 거겠지? 저 줄지어 가는 거 오빠야? 누구야? 저 주황색 누구죠? 주황색 누구예요? 일꾼 좀 터뜨려놨는데. 올려. 나는 이렇게 올리려고 하지 말고 그냥 진짜 네 발검이나 계속 뽑자. 네발검이랑 질럿만 뽑자. 아, 맞아. 그래도 공업은 해야지. 그리고 아둔 하나 올려야 돼. 아둔. 오케이, 여기 들어왔어. 다시 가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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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! 오! 살았다. 어쩔 건데 이 저글링아. 아! 아야! 오케이, 오케이. 다시 들어가. 다시 들어가. 안 돼! 다시 뽑아. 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지. 빙쥐. 주황색이 누구야? 저기 뮤탈 날라간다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아, 성큰, 아, 여기까지 닿네.
가오거라. 전투가 날 부른다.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 집으로 오는 거야, 따니! DC. 어택땅. 어택땅.
전투가 날 부른다. 지하우스 가오거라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
Sunken 하나도 더 터뜨려볼까? 꽤나 단단한데? Sunken? 뭐야, sunken 꽤나 단단하잖아. 그럼 이제 더 이상은 이게 먹히지 않는다는 뜻이네.
더 필요합니다.
근데 저기 지금 overlord가 안 보였던 것 같으니까. 아니야, 나 다크를 내가 관리할 수 있을 리 없어. <laughs> 캐논이나 진짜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일단 어디 보자.
전투가 날 부른다.
오케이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이렇게 Dragoon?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No. Pyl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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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ylon. 아니, 이거를 인구도 보면서 이거 뭐 올렸는지 기억하고 이런 거 진짜 너무 빡세다. 돈 쓰는 것도 너무 빡세다. 어택 땅. 어택 땅. 일단 엘리 당할 수 있으니까 포트 캐논 열심히 또 지어야지. 나 근데 나는 뮤탈 잡을 애 없어. 나가, 나가, 나가. 도망가.
나 뮤탈 잡으래 없어. 그거 캐논 지어. BP. 얘네는 저기 지켜. 오빠 살려? 아까 갔던 것 같은데? 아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. 오, 저기 가주신다. 아, pylon 더 건설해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나는 pylon으로 체스판을 만들어야겠다. 아니, pylon이래. 이거 포토캐논으로. 다 막은 건가, 여기? 우리 나 살려. 나 살려. 나 살려. 나 살려. 이씨.
업그레이드 완료.
난 포기하지 않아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여기에서 캐논으로 막고 있으면 와주실 거야, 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<laughs> 막았는데? <laughs> 오케이. 오빠 여기다 뭐 지어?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<laughs> 여기 지어, 여기. 여기 넥서스 여기 근처에다 지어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내 것 좀 깨고 지어. 내가 허락해줄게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아까 나 살려줬잖아. BP. 아, 저 네발거미 하나 또 꼈네. <laughs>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아, 진짜 나는 진짜 일꾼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아, 만약에 다크가 우리 집에 오면은 나는 뭘로 봐야 돼? 나 observatory 없으면은 이거 캐논은 공격 안 해? 아, 포토가 잡아줘?
pylon이 더 필요합니다.
어.
pylon이 더 필요합니다.
아, 여기다가 지으면 내 발검이 또 끼겠다. 여기는 빼주고. <laughs> 오빠 데이즈 맞네. 자, 치워. 자, 여기, 자, 들어가. 내 거 여기 밑에 좀 깨가지고 지어. <laughs> 아닌가? 그냥 알아서 지어. <laughs> B, C. 아, 에, 아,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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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B, C.
pylon이 더 필요합니다.
어때? 여기 안전해 보이지? 닥털님이 해주실 거야. <laughs> 닥털님이 뭐 하시고 계시지? 저그 울트라 리스크 뽑아주시지 않을까? <laughs>
락타이.
안 돼! 도와줘! 가자, 가자, 가자! 공격받고 있대. 오빠 빨리 가자.
이동 중.
오빠도 공격받아? 한쪽은 오빠 쪽으로 보내고. 아니, 이 거미들 또 껴가지고 또 이거 못 가는 거 봐라, 이거. <laughs> 아니, 오빠 probe들 왜 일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아직 안 지어졌어? 넥서스 지었어?
송신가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송신가람. 내가 필요한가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신호 수신 중. 실행 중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근데 어차피 zealot들은 지금 가디언들한테 안 되잖아. 다 공중만 뽑았네, 쟤네. 오빠 우리 집으로 와서 우리 우주방어전 하자. 오빠도 빨리 저거 포토캐논 지어. 아, 이거 깨고 있어? <laughs> 그래, 빨리 깨. 빨리 빨리. 쟤네 지금 다 공중 유닛밖에 없거든?
오빠도 포토캐논 빨리 지어. <laughs> BC.
칼라소스.
다 dragoon 뽑아야겠다. 어차피 이제 zealot 도움도 안 돼.
내가 돌아왔다. 내가 돌아왔다.
온다 overlord. 이거 <laughs> 이거 닥터님이에요? <laughs> 빨리 지우세요 일꾼. <laughs> 예예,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환영합니다. 아, 가디언은 이거 안 되지. 가라, 나의 dragoon들이야. 아, 아이씨, 출입구 막혔대. 아, 가디언. 오빠 corsair 만들 수 있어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잠깐만. Dragoon 빨리 뽑아. 여기 중간에 나 생체, 이 생체 포토 캐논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저 계속 dragoon 뽑을게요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얘들아, 나 이제 미네랄 많으니까 다 가스 캐자. 잠깐만. B A B A B A B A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<laughs> 얘들아, 내 일꾼들아, 할 수 있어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자, 우리 풀 가스 캐는 거야. 우리 dragoon 뽑을 거거든? 풀 가스. 오빠는 내 가스에서 못 캐지. 우와, 울트라다. 아, 얼른 지어서 얼른 오빠도 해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잠깐만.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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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agoon, dragoon. 내 생체 <laughs> 포토 캐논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내 생체 포토 캐논들 일해라.
자, 너 포토 캐논 빨리 더 짓자. 그래도 저 위쪽에서 오는 애들은 막을 수 있잖아. 아, 그리고 너도 여기다 지어. 여기다 못 짓네? 저그 그거라 그렇구나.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 위쪽 계속 막자. 저기는 그거 지어주실 것 같아. Spore colony. 아, 전력이 차단되는구나. 빨리, 빨리, 빨리. 내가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텨볼게. 다들 힘내. 다들 힘내.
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들 힘내. 그래도 생각보다는 잘 막고 있어. BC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떡해? <laughs> 잠깐, 게이트웨이 다 이제 없어. 나 이제 난 생체 포토 캐논 못 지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안 돼! 잠깐만, BC. BP. 아, 나 이제 그거 못한다. 나 이제 포지 터졌다. 포지 터졌다. <laughs> 일꾼들 다 도망쳐! 일꾼들 도망쳐. 아, 저글링 쫓아온다. 오케이, 어그로 뺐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BP. 아, 들켜버렸다. <laughs> 아, 들켜버렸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양. 안 돼. 우주 방어전이. 저런. 아직 안 터졌다. <laughs> 아직 살아있어. 아주 비굴하지만 누가 얘 좀 잡아주면 안 됨, 얘. 안 돼! 아. <laughs> 그래도 재밌었다. 그치?